지금 우리는 부산 국립과학관을 가는 중입니다. 아영씨 소감은 어떠신가요? 영희, 영희, 영희 안 찍어.
야, 찍지 말라고 이거서. 진짜?
현우가 나와. 영희 씨 소감이 어떠신가요?
별로 안 궁금합니다.
현희 씨는요?
못 찍어?
현이는요?
맞아. 좋은데요.
그래, 신나게 가야지. 그럼 니 내려. 니 내려.
여러분 이 소리를 기억하십니까?
새해 특집.
영화 장난감 티비입니다. 오늘 특별 출연할 소리라는 곳입니다.
이거
자, 그럼 오늘 할 게임은 펭귄 브라더스라는 게임인데요.
네.
펭귄 브라더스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laughs> 현우가 찍고 있는, 현이가 찍고 있는.
<clears throat> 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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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쓰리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뭉,
자, 팀전으로 하겠습니다.
뭉, 뭉.
이야.
<laughs>
<laughs> 지금 차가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나쁜 놈 누가 한 거죠?
내가 한 거야.
안돼. 마직.
아,
아,
맹, 너무행.
왜?
아, 내가 이쪽에 있나? 아까 내 손가락 보였습니다.
일단 풍경을 보자. 풍경, 풍경, 풍경. 풍경 진짜 좋아해요. 에프 오일.
주소밖에 안 보여.
저거 뭐지? 에프 오일. 이 아파트인데 무슨 아파트 좀? 어? 저거는 뭐죠? 음. 어, 저거 무슨 마트지? 야, 메가마트다. 우와, 메가마트다. 아빠 메가마트 나왔죠?
음.
로보로보 내가 터뜨린. 야, 괜찮나?
어? 아직도 찍고 있어?
어.
지금 이 분 삼십오 초네.
어. 저기 중국 아닌가? 아니구나. 아, 아 중국 깃발이다.
찍는 것도 오늘 가는 거 찍고 있어?
그치? 이건 뭐죠? 뭐라 적혀져 있는 거죠? 선물 조심해라 적혀져 있는 건가? 와. 네, 삼 분이 지났고요. 저기 또 아파트 단지가 있네요.
뭐함?
무슨 아파트지?
벌써.
동, 동, 산판? 아닌가? 뭐지?
근데 누나가 뭐.
아, 현대인가 저기? 저기 현대인가? 한자를 못 읽어서. 현대 같은데 아이파크면. 나무들이 많이 보여. 기장인가요? 아, 기장이구나. <laughs> 까먹음. 어, 빵. 빵빵. 빵빠랑빵 빵빵. 공사장인가. 다시 한번 소감을 말해주십시오. 네, 영씨?
네?
소감을 말해주십시오.
네, 기쁩니다. 끝.
응. 과학관에 가보신 적 있나요?
어, 있을걸요?
있을걸요. 아빠, 아영이네 과학관에 가본 적 있대요? 에, 아니요.
네.
응.
지금 과학관 가고 있어서 아주 신납니다.
왕?
제가 귀여운 고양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어?
샴이네? 어, 귀여워. 이거 언제 찍은 거야?
내가 고양이 카페 갔을 때.
설마 우리 부대에 갔을 때? 어?
그랬을 때 나도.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 다음은 얘입니다.
아. 샴이에다가 이거 뭐야?
몰라요, 나도.
뭐지?
몰라서 그냥 찍었는데.
뒤에 차가 많이 막혔어.
이건 뭐야?
그리고 지금 여기 저 위에 있는 애가 위에 있는 애가 여, 여기서 폴짝 뛰어서 여기서 대롱대롱 매달려가지고 여기를 폴짝 뛰었습니다.
헐, 대박. 이게 어떻게 올라가? <laughs>
이, 이 위에 있는 애가 얘예요.
대박. 와, 짱이다.
얘예요. 위에.
오, 귀엽다.
얘는 그 밑에 있었던 애. 목 쭉 뻗었던
개.
그리고 뒤도 보여줘야 되는데.
오, 귀엽다. 야, 우리 그때 갔을 때 맞네. 갔을 때 맞잖아, 우리 여기. 샴. 아, Russian, Russian blue 보고 싶다, 러시안.
러시안 블루 없어요.
어, 러시안! 아니네. 미안. 여기 러시안 블루 없었었나?
러시안 얘는 빼고
막 흔들려요. 죄송해요. 차 안이라서요.
호랑이다, 호랑이.
호랑이라니. <laughs> 샴이다. 샴 왜 이렇게 많이 찍었어?
초고속으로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이 사진을 모두 합쳐서 칠십육이에요.
잠시만. 러시안 블루다. 귀여워. 나 러시안 블루 키우고 싶어. 바람 드는 겨울이 몸이 빼고.
겨울이 보면 사람이라는 그 말 들었으면 이렇게 손을 탁 뻗고 있는 그 장면.
아, 귀여워. 샴.
러시안 블루 하필 여기 계속 들어가 있어.
러시안 블루 말이야? 내가 샴, 네가 샴 블루라는 거 같아. 어.